축구를 사랑하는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문선 해설위원입니다. 자, 여러분들 대한민국 축구 거북이가 느리게 걷고 있습니다. 일본은 뛰고 있습니다. 토끼처럼 뛰는 것이 아니라 말을 타고 뛰고 있습니다. 매일 쏟아지고 있는 일본 축구의 빠른 발, 그리고 대한민국 축구는 이제 잠자는 토끼, 느림보 거북이가 됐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얘기는 아마 저하고 소통을 하시면 정말로 대한민국 축구 큰일 났구나 라는 것을 실감하시게 될 겁니다. 대한민국 축구의 이런 퇴보는 과연 누구의 잘못일까요? 축구인들이요? 선수들이요? 뭐 그렇지 않으면 선수를 키우고 있는 학부모들이요? 누구의 책임이 될까요? 대한민국 축구의 퇴보는 바로 축구 권력자들, 행정가들의 안이한 행정으로 파생된 결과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일본 축구 파격 결단을 했다. 모리야스 감독 허리 숙여서 정규리그에 이제 승부차기를 도입한 J리그에 감사를 표했다는 기사를 보고 아, 참 일본 축구 대단하다. 뭐 이런 그 생각을 갖게 됐는데요. 자, 여러분들 뭐 축구를 조금이라도 사랑하시는 분들은 일본이 올해부터 추춘제 이렇게 바꾸는 것을 알고 계시죠. 제가 이 내용을 읽고 말이죠. 참으로 일본 축구 행정의 섬세함과 그리고 계획성은 대단히 뛰어나고 또 놀랍고 그리고 부럽기만 합니다. 추춘제를 앞두고 있는 일본 축구는 시즌 상반기 공백기죠. 2월부터 6월달, 그러니까 가을이 되기 전에 하는 2월부터 6월달까지 이 기간을 활용해서 18경기만 진행되는 J리그 백년구상 특별대회라는 미니리그를 개최를 벌써 이미 시작을 했습니다. J리그는 정규리그 방식으로 치러지는 이번 대회에 승부차기를 도입했다는 점은 일본 축구가 다가오는 월드컵 대회를 겨냥한 일본 축구협회와 J리그의 멋진 협업으로 볼 수 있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그 정규리그의 승부차기가 도입된 것은 무려 28년 만의 일로 이렇게 저는 기억을 되살리는데요. 올 시즌 상반기만 진행되는 이 대회는 무승부가 없습니다. 정규 시간 내에 승부를 내지 못하면 곧바로 승부차기로 연결이 되는데요. 90분 내에 승리하는 팀은 승점 3점, 그리고 승부차기로 이기면 승점 2점입니다. 승부차기에서 패배하면 승점 1점을 가져가는 식으로 진행되는 것이 그 승점 계산 방식입니다. 자, 이 대회를 통해서 강등되는 팀은 없지만 우승팀에게는 다음 시즌 아시아 축구연맹의 챔피언스리그 엘리트에 진출 티켓이 주어지는 그런 혜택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말 엉덩이 불난 것처럼 열심히 뛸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J리그 백년구상 특별대회가 개최되는데 일본 국가대표 모리야스 감독이 허리까지 숙여서 감사를 왜 표할까요?
모리야스 감독은 지난 7일 일본의 도쿄의 이지노모토 스타디움에서 열린 FC 도쿄와 가시마 앤틀러스의 경기를 직접 관전한 뒤에 정규리그의 승부차기를 도입한 J리그를 향해서 감사를 전한 겁니다. 지난 2022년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국제축구연맹 카타르 월드컵에서 일본 축구는 승승장구하다가 16강전에서 크로아티아의 승부차기 끝에 패배한 쓰라린 아픔을 가졌었죠. 이에 대한 대비를 위한 방책으로 일본 선수들이 정규리그를 통해서 실전에서 승부차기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J리그가 만드는 겁니다. 지금 코앞에 다가오고 있는 그 북중미 월드컵을 대비해서 요 짧은 이벤트성 대회를 통해서 일본 대표 선수들이 2022년 월드컵 때 그 승부차기에서 패배했던 그런 아픔을 씻기 위한 하나의 연습의 기회를 제공했다는 이제 그런 뜻으로 볼 수 있는 겁니다. 이번 새롭게 만든 이 대회에서 첫 경기를 했었죠. 이 경기에서 정규 시간은 1대1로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승부차기에서 도쿄의 수문장이자 한국 국가대표 골키퍼인 김승규 선수가 가시마의 네 번째 키커인 고이케 류타의 슈팅을 막아내면서 도쿄의 승리로 막을 내렸습니다. 그러면 승점이 몇 점이라고 그랬죠? 골로 승부를 결정지으면 3점입니다만 승부차기에서 이기면 승점 2점이라고 그랬죠. 패한 팀은 0점이 아니라 승부차기로 졌기 때문에 승점 1점을 주는 계산 방식은 제가 앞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일본 매체인 풋볼존에 따르면 모리야스 감독은 승부차기까지 도입해 준 점에 대해서 일본 대표팀이 월드컵에서 경쟁하는 모습을 상상해주고 세계 정상에 도전하겠다는 의도를 느낄 수 있어서 정말 기뻤다라고 밝혔다는 겁니다. 풋볼존은 모리야스 감독이 이끄는 일본 대표팀은 카타르 월드컵 16강에서 크로아티아와 1대1로 비긴 뒤 승부차기 끝에 탈락했다. 북중미 월드컵을 대비해 훈련에서 승부차기를 하고 있지만 실제 경기에서 경험할 기회는 많지 않다라며 이날 승부차기에서 가시마의 골키퍼는 일본 대표팀의 하야카와 도모키가 나섰고 도쿄의 5번 키커는 대표팀의 사토 류노스케였다. 일본 대표팀 입장에서는 좋은 리허설이 됐다라고 바라봤다는 겁니다. 모리야스 감독은 대표팀은 제한된 기간 안에서 훈련의 승부차기를 연습하고 있고 지난 아시안컵에서도 승부차기를 대비해 준비하고 있었다라면서 J리그의 승부차기도 여러모로 참고하면서 대표팀 경기력에 힘으로 삼고 싶다. 우리는 월드컵 우승을 목표로 하는 만큼 두세 번은 승부차기로 승리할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한다. 이제 본선에 가서 조별 예선 끝나고 나서 또 48개 팀이 늘어나지 않았습니까? 과거는 16강으로 갔습니다만 32개의 나라가 출전했을 때는요. 48개로 늘어나면서 32강 그리고 16강 뭐 이렇게 가는데 거기서 승부차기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올 수 있다는 겁니다. 다가오는 월드컵의 승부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라면서 이제 지금 모리야스 감독이 기뻐했다는 겁니다. 일본 축구의 대도약을 위한 추춘제로 변화를 꾀하는 단기 대회에서 월드컵 성적과 J리그 한시적 대회를 묶어 기획하고 이를 행정에 반영하는 일본 축구가 그저 부러울 뿐입니다.
자, 대한민국 축구는 어떻게 지금 하고 있을까요? 자, 월드컵은 하루하루 다가오고 있습니다만 대표팀 경기력 향상을 위해서 또 그리고 일본처럼 승부차기를 가상한 이러한 어떻게 보면 경험을 축적하는 그런 준비를 하고 있을까요? 참, 앞서 제가 잠깐 얘기를 했습니다만 이날 정규 시간은 1대1 끝났지만 이어진 승부차기에서 도쿄의 수문장이자 한국의 국가대표 골키퍼 김승규가 가시마의 네 번째 키커인 고이케 류타의 슈팅을 막아내면서 도쿄의 승리로 막을 내렸다고 조금 전에 제가 이야기를 했었죠. 일본의 추춘제 시즌 도입으로 올 시즌 상반기에 진행되는 J리그의 100년 구상대회의 간접 수혜자는 한국 국가대표 골키퍼인 김승규 선수가 됐죠. Thank you. <laughs> 고마워해드리겠어요. 월드컵 직전까지 도쿄팀 몇 번의 승부차기로 승부를 가를지 모르겠지만 김승규 골키퍼는 월드컵을 대비하는 훈련할 기회를 얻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편 J리그는 정규 시즌은 2026 월드컵 이후인 8월 7일 개막을 합니다. 첫 추춘제 시즌으로 2026-27 시즌이 시작이 됩니다. 일본 축구의 새로운 역사가 또 기록이 되겠죠. 자, 이 대목에서 일본 축구가 얼마나 강해지고 싶은 건지 감도 안 잡혀 1, 2부 경쟁력 강화 위해 추춘제 도입, 유럽 시장 정조준이라는 기사를, 이것을 제가 살펴보면서 참 일본 축구는 계산적이고 그리고 미래를 내다보는 그런 정말 천리안을 갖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저는 가졌습니다. 자, 부연 설명을 해보죠. J리그가 시즌 일정 변경을 발판 삼아 장기적으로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와 경쟁 가능한 리그로 성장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하고 있다는 이 기사를 보면서 며칠 전 심판 오심 문제로 갑론을박했던 대한축구협회, 한국프로축구연맹의 행정 민낯을 봤던 것이 더 부끄럽게 느껴졌습니다. 글로벌 매체 비사커는 지난 5일 한국 시간입니다. 축구선수 출신인 일본 J리그의 노노무라 요시카즈 회장이 새 시즌을 앞둔 인터뷰에서 시즌 일정을 유럽과 맞추는 개편을 통해서 이적료 수익을 극대화하고 글로벌 시장에서 존재감을 키우겠다는 구상을 밝혔다라고 보도를 한 것도 또 저는 정말로 가슴이 섬뜩했습니다. J리그는 그동안 프리미어리그 브라이튼에서 뛰고 있는 미토마 카오루 등을 비롯 유럽리그 활동 선수를 꾸준히 배출해왔죠. 그 숫자가 약 한 130여 명 이른다는 얘기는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참 양적 팽창 참으로 부럽기만 합니다. 우리는 부럽고 배가 아프지만 일본 축구계는 이제 양적 팽창을 떠나서 실익을 챙기겠다는 전략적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오랫동안 준비한 행정적 조치를 드디어 올해 하반기부터 실현에 옮기는 것이 2026-27 시즌의 추춘제입니다. 왜 일본 축구는 추춘제로 제도를 바꿀까요? 일본 축구가 유럽을 향한 선수들이 130여 명으로 이렇게 많은 인원이 지금 늘어났지만 이 양적 팽창에 만족치 않고 이적료 규모는 세계 시장에서 거래되는 금액과 비교하면 제한적인 수준에 머물렀다고 판단하고 있다는 겁니다. 노노무라 요시카즈 회장은 이를 문제로 인식해서 기존 2월 개막, 12월 종료 체제를 폐지하고 J리그를 유럽식 일정으로 전환한 겁니다. 오는 6월까지 단축 리그를 치른 뒤 월드컵 이후 정규 시즌을 시작하는데 대변혁을 시도를 하는 겁니다. 일본 축구가 새로운 역사를 쓰게 되는 것이죠. 자, 이번 개편의 핵심은 여름 이적 시장입니다. 유럽 구단들의 대규모 선수 영입, 방출 등의 선수 이동 시기와 리그 일정을 맞춰서 일본 클럽들이 선수 가치를 보다 적극적으로 반영한 구단의 수익 창출을 꾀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겠다는 철저한 계산이 바탕을 이루고 있다는 것을 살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미토마는 2021년 가와사키 프론탈레에서 250만 파운드, 한국 돈으로 약 49억 원 정도가 되는데요. 브라이튼으로 이적한 뒤 프리미어 리그 무대에서 가치가 급상승을 했죠. 노노무라 요시카즈 J리그 회장은 같은 조건에서 경쟁하지 않으면 성장, 즉 선수 이적에 따른 구단의 이익 구현에는 한계가 있다고 강조를 하고 있어요. 이적 시장과 J리그 대회의 환경을 유럽 기준에 맞춰야 선수 가치에 대한 상업적 가치와 J리그 자체의 가치 역시 함께 올라간다는 설명은 축구를 몸으로, 머리로 이해하는 축구 전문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는 장기적으로 유럽 중심의 리그 구도가 변화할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유럽 중심의 리그 구도 어떤 이야기를 하는 걸까요? 유럽 중심의 리그에서 이제는 일본, 사우디 등 아시아권 리그도 서로 선순환할 수 있는 리그로의 도약을 염두한 큰 그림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대한민국은 여기서 빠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거북이 걸음하고 또 어떻게 보면 잠자는 토끼가 되고 있다는 이야기를 제가 하고 있는 겁니다. 이 같은 움직임은 자연스럽게 K리그와 비교로 이어집니다. K리그 역시 다수의 선수를 유럽 무대로 보내고 있지만 시즌 일정과 이적 시장 구조는 기존 틀, 즉 춘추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는 단기간은 크게 드러나지 않더라도 시간이 지날수록 J리그와의 시장 가치와 시장 규모라는 사이즈의 큰 격차로 이어질 것이라는 우려감이 저에게는 쓰나미처럼 몰려오고 있는 그런 불안감입니다. 한편 노노무라 요시카즈 회장은 일본 선수들이 벨기에, 네덜란드, 포르투갈 등으로 조기 진출하는 흐름을 인정하면서도 J리그 안에서도 충분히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밝힌 점도 저는 참으로 일본 축구의 발전에는 역시 축구를 하는 전문가라는 생각을 갖게 합니다. 추춘제를 바꾸는 이유 중 또 하나는 혹서기를 피하는, 더울 때 경기를 피한다는 것이죠. 일정 개편 역시 선수 육성과 경기력 유지 측면에서 고려된 요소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설명 뒤에는 미디어를 통해 생성되는 J리그의 경기 품질에 대한 고객 만족을 계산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도 저는 해봤습니다. 며칠 전 K리그의 민낯이 드러난 심판 오심에 관한 공청회의 결론은 재정 문제였죠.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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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만 얘기합니다.
심판들은 돈, 돈, 돈 이야기를 하고 또 그러다 보니까 팬들은 더 열받게 됐고 연맹과 협회는 예산 문제와 제도와 시스템의 한계를 토로하며 책임을 전가하는 쇼쇼쇼를 연출했는데요. 재정구조에 대한 접근 방식에서는 일본 축구의 그 방향성을 지금 확인했듯이 정말로 한국 축구는 이제 일본을 영원히 따라갈 수 없다는 자괴감으로 연결이 됩니다. 노노무라 요시카즈 회장은 이적료 수익 확대를 통해 리그 전체 매출을 끌어올리고 이를 다시 선수 영입과 경쟁력 강화로 연결시키겠다는 선순환 모델을 이미 제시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 선순환 모델 말이 쉽죠. 얼마나 공부를 하고 얼마나 계획을 수정하고 하면서 이러한 계획을 실천에 옮기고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 잘 아시죠? 안드레스 이니에스타 선수, 일본 축구의 부모에 그 크게 기여를 한 스페인의 대표적인 그런 미드필더 아니었습니까? 바르셀로나에서 뛰던 이니에스타. 그렇지만 이니에스타 선수가 눈물을 흘리면서 J리그를 떠났죠. 이니에스타가 떠난 이후 big name이 사라진 J리그의 현실을 인정하면서도 장기적인 J리그의 재정 안정성에 대한 목표를 분명히 설정한 전략으로 해석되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사우디아라비아 대규모 투자로 아시아 축구 지형이 급변한 상황에서도 J리그는 안정성을 기반으로 한 성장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지난 시즌 J리그 전체 관중수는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고 AFC 챔피언 리그에서도 최근 3년 연속 일본팀이 결승에 진출하는 것을 눈을 크게 뜨고 확인을 해야 합니다. 이러한 일본 축구의 대도약 중심에는 바로 축구선수 출신 경영 최고 책임자가 일본 축구를 디자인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일본 J리그 출신이자 월드컵 출전 선수는 최초이자 47살의 최연소 일본 축구협회장으로 2년 전 취임한 미야모토 츠네야스와 호흡을 맞추고 있는 노노무라 요시카즈 J리그 회장은 54살입니다. 이렇게 두 사람이 J리그의 회장과 또 일본 축구협회를 이끌고 있죠. 대한민국 축구의 부끄러운 자화상인 심판 오심 문제도 해결 못하는 대한민국 축구행정가들은 재정 확충에 대한 기여도, 대한축구협회 그리고 프로축구연맹 브랜드 이미지 향상에도 기여 못하는 인물들이 수십 년 자리를 보존하고 축구 정치질에 썩어 문드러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사실에 대해 소비자들인 축구팬, 국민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지만 정작 무능하고 자신의 자리 보존에 급급한 축구 권력자, 시녀 노릇에 빠져있는 축구인들의 모습에 국민들은 더 분노하고 있다는 저의 판단, 여러분들은 아마 동의들 하실 겁니다. 일본은 2026년 가을이 돼서 추춘제라는 새로운 도약의 계단을 쌓고 있고 출발을 합니다. 그리고 일본 축구협회와 J리그는 일본 축구의 재정과 선수들의 유럽 진출을 위한 가히 혁명적 조치들을 실행해 옮기는 그런 또 스타트라인에 서게 됩니다. 한국 축구는 올해도 프로리그 우승 상금 5억 원, FA컵 상금 3억 원인가요? 정말 초라한 현실을 이어가는, 정말 표현하기 참 부끄럽습니다만 꼰대 행정가 축구를 언제쯤 이것을 끊어야 할지 정말로 가슴이 아프고 상심에 무거운 마음은 더 느껴집니다. 크게 느껴지는 것이죠. 쓰나미처럼 불어닥치는 일본 축구의 행정의 혁신적 조치와 비교한다면 정말로 작은 문제인 심판 오심 파동에도 제대로 대처하지 못하는 대한축구협회의 정몽규 회장, 프로연맹의 권오갑 총재, 축구 팬들과 국민들의 시선이 무섭지 않은지 묻고 싶습니다. 자, 신문선은 대한민국 축구 발전을 위해서 쓴소리를 하겠습니다. 쓴 글을 쓸 겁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축구 변혁에 의식의 대전환을 꾀하는 국민들과 저는 소통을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다룬 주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축구를 사랑하는 축구 팬 여러분들, 저와 함께 대한민국 축구 변혁에 손을 잡고 함께 하시죠. 신문선의 골이에요. 여러분들의 구독, 그리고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을 드립니다. 신문선의 골이에요. 신문선의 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